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거건갑. 나왔습니다. 찍어볼게요. 네.
여기 식빵, 식빵이 맛있네.
맛이 다 달라.
아, 그래?
응. 이건 풀맛 나. 허브 맛 같은 거.
나도 먹어볼래.
이 초록색 먹어봐. 어, 그러네.
그지? 카스타드 맛이지?
그러네, 커스터드네. 에그 커스터드 맛이 나고. 향이 막 우리나라처럼 막 뭔가 뭐 그런 과일향이 엄청 진한 게 아니고 향이 살짝 나는 거라서 그냥 맛있긴 한데 무슨 맛인지는 잘 모르겠네.
음, 진짜 맛있어.
근데 확실한 건 초록색은 커스터드 맛.
음.
그럼 이제 끈적게 면 자체가 이렇게 뭔가 중국 당면 느낌처럼 뭔가 전분이 들어간 면이에요.
전분 전분 느낌이야. 어.
그러니까 끈적끈적한 느낌. 먹어볼게요. 음, 음, 당면이랑 전분인 국수인데 확실히 어묵탕이랑 닭고기랑 섞여있는 맛이야. 여기 되게 많이 돼지고기 갈비도 들어있고, 여기 보면 이게 선지 들어있고 어묵들도 막 들어있고 닭가슴살도 들어있고.
우와, 우와. 많이 들어있네.
한 끼 먹으면 되게 든든하겠다. 고수를 못 먹는데 고수가 들어가가지고.
생각보다 많이 안 맵네.
좀 더 드셔보세요. 말로만 하지 말고 고수. 이참에 고수 좋아해 보시는 건 어때요? 고수향? 먹지 마.
확 났다가 안 났다가.
그치? 초반에 났다가 빠져서.
근데 난 이런 면 너무 좋아해.
이런 거는 한국에서 먹어본 적이 없어. 살짝 중당인데 되게 얇아요.
맞아.
잡채. 그래서 어.
맞아. 잡채 불린 거? 같은 거?
음. 그치? 진짜 끈적국수였네.
살짝 쫄면 면인데 더 안 쫄깃한 거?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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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국물이 진짜 오뎅탕이랑 닭고기 국물이랑 잘 섞인 느낌 맛?
응, 응, 응.
그지?
응, 응.
사람들이 좋아할 만하다. 샥슈카처럼 뭔가 baked egg 중에 하나인데 이건 진짜 태국식 계란으로만 했거든요. 토마토도 물론 없고요. 여기 이게 되게 설명하기 애매할 것 같은 게 아직 안 먹어봤지만 그냥 계란 계란 계란이라서 이게 태국 간장이에요.
와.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아,
계란 후라이가 계란이랑 잘 어울려서 심지어 이게 그려져 있어요.
음.
거의 계란이랑 죽이랑 뿌려 먹는 게 태국 간장 계란 요리에 들어가는.
행복한 미소 보이세요, 여기?
왜냐면 햄 안에 어묵의 쫄깃한 식감이 있고 햄의 향이 있고 그리고 또 이 계란 노른자의 촉촉함도 있고 바삭함도 있고 그리고 또 샬롯 튀김이 되게 뭔가 향이 되게 좋아. 먹어봐 한 입만. 괜찮지?
음, 음,
괜찮지? 이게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건데 이걸 Chinese 소시지라고 하거든요. 이거 자체에 제가 특유의 그 뭔가 조미된 향이 있어가지고 이것만으로도 볶음밥도 진짜 맛있어요. 중국 홍콩 같은 거 이걸 볶음밥 해주거든요.
음, 맛있겠다.
소시지가 은근히 좀 뭔가 달콤해. 한번 먹어봐봐. 그지?
왜 달아?
뭔가 햄 만들 때 애초에 뭐 설탕 같은 뭔가 넣게 당, 당분을 넣게.
아, 너무 맛있어요. 난 이게 맛있다.
음.
레시피 달라고 하면 주나?
ขอบคุณสำหรับอาหาร ขอบคุณสำหรับอาหาร
<laughs> 다시.
ขอบคุณ How say thank you for food?
맞네.
ขอบคุณสำหรับอาหาร
아, 어, 어, 아,
아, 맞아. ขอบคุณ สำหรับอาหารค่ะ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 ครับ.
Are you fan of B T S? B T S?
B T S yes.
아,
Thank you. Thank you.
바이바이.
Bye bye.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 ส
Small talk 성공한, 아, 실패한 훈그리.
ขอบคุณสำหรับอาหารครับ อาหารครับ ขอบคุณ.
아한캅 맞아. 그리고 여기 사장님이 비티에스 완전 광팬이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빵이 너무 맛있었어요. 저 이 디자인도 너무 귀엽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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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나마이트.
빵에 크림 발라져 있는 것 같은.
음.
써 있어.
심해하는 어 몰라.
트베리? 그거 먹자.
잠깐 물어보려고. What's best one? 이게 제일 잘 나와요. 아, 진짜요?
오오.
한국분이세요? 네. 한국분이세요?
아, 아.
아, 진짜요? 아, 죄송합니다. 아, 그래도 한국말 좋겠다.
아.
이, 이 친구, 아, 그럼 우리 이거 먹자.
그래.
빙수집에 왔는데요. 여기가 요거트 빙수를 파는 곳인데요. 여기 특이한 점이 있어요. 뭐냐면은 여기 들어오는데 여기 한국말이 엄청 많이 적혀있거든요. 근데 보니까 사장님이 한국 분이세요. <laughs> 그래서 저, 저 갑자기 빙수 주문하니까
뭐 시그니처 메뉴 물어봤는데 한국말로 대답해 주셔가지고
어, 영어로 물어봤는데 갑자기 이게 맛있다고 한국말로 대답해 주셔서 한국 사람들은 이 망고 빙수 좋아한다고 해서 망고 빙수, 망고 크림치즈 빙수.
짠, 이렇게 생겼습니다.
짠.
망고가 들어가고,
이거 알지? 호텔 빙수 요새 왜 팔만 원, 구만 원 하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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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퀄리티의 느낌. 이 빵가루 진짜 올라간 거 보세요. 여기 소보로 빵가루 같은 거 올라가가지고.
맛있어.
음. 근데 이 망고가 진짜 리얼 망고다.
되게 잘했다. 쿠키랑 이, 이 크림치즈랑 이 빙수 재질이랑 이 망고랑 진짜 잘 어울린다. 그러니까, 응, 맞아.
쿠키가 진짜 아삭아삭한 게 너무 맛있다.
응.
아직, 아직 살짝 어색해가지고 이렇게 촬영하는 게.
오히려 외국 사람들이 있을 때는 막 아무렇지 않게 얘기했었는데 <laughs> 한국 분이 있으니까 뭔가 꼴값 떠는 느낌 드는 것 같긴 했는데 <laughs> 꼴값 떠는 느낌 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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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내가 뭐라고 너 못해? 막 이런 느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
와, 진짜 개맛있어 이거. 그 진한 티만 Taiwanese tea 진짜 개맛있다.
아, 진짜? 음.
음.
저는 홋카이도 프레첼이라는 맛을 시켰습니다.
무슨 맛이에요?
음.
Japanese milk랑 프레첼 섞인 거래. 저는 버터스카치랑 Taiwanese tea.
음.
근데 지금 뭔가 그 되게 뭔가 밀크티 맛인데 되게 진해. 뭔가 되게 맛있어. 아니 우유라길래 우유 맛이 셀 줄 알았는데.
그치, 우유 맛 하- 그냥 그러지.
음.
우유 맛이 그랬어.
무슨 맛이야 이거? 프레첼 맛은 알겠는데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음. 그치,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과자는 아까 그 쿠키, 빙수 쿠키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음.
들어간 게.
음, 먹어봐야 돼. 그냥 Taiwanese 밀크티.
음.
이게 진짜 맛있다.
어, 딱, 딱 밀크티 맛이다. 그 홍차 맛?
음.
딱이네. 딱 그 맛이네.
근데 왜 타이완이지? 타일랜드 밀크티.
타이완이 밀크티 유명하지 않니?
태국 밀크티도 유명하잖아.
어, 맞아. 두 개 중에 뭐가 더 맛있어요?
나는
어? 저는 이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그죠?
음.
진짜로?
이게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과자가 더 맛있어서 그래서 더, 음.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며. 맛있어요? 많이 드세요? 아니 이거 컵이 제일 예쁜 것 같아. 여기다 샐러드 같은 거 담아줘도 제일 예쁜데.
너무 귀엽겠다. 어, 이렇게 주면은.
그래. 과일 같은 거 샐러드나 뭐.
그다음에 저희 이제 빵을 한번 먹어볼게요. 빵이 바삭바삭해요. 나 진짜 촉촉한 빵에 크림 들어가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엄청 바삭바삭한 빵이네. 여기에 코코넛 가루가 엄청 뿌려져 있고 안에는 저희 판단, 어, 너가 먹, 어,
커스터드 어제 먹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는 척을 한 번 더 해보면은 빵은 아니고 사실 에클레어고요. 사실 슈예요. 슈크림의 슈 반죽. 그 길게 뽑은 거라서 아까 공대님이 말한 것처럼, 공대가 말한 것처럼 바삭바삭.
음, 음,
어, 되게 근데 슈치고 되게 쿠키 같네.
그치, 그치, 그치.
쿠키 슈 같은 느낌이.
내가 말했잖아.
어, 그러네.
속 포크가 들어가는 느낌이
그러네 진짜. 슈의 그 마, 뭔가 좀 소프트한 게 아니고 되게 쿠키처럼 쿠키슈처럼 바삭바삭하긴 하네요.
맞아.
그 위에 이렇게 코코넛 뿌려져 있고 먹어보겠습니다.
음, 너 먼저 먹어.
어제 먹어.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음, 진짜 맛있는 그거 같아.
저도 그럼 한 입 먹어볼게요.
그 슈.
음, 음,
그지 맛있지? 야, 판단 향이랑 코코넛은 무적이다.
음,
이거 봐요.
음. 여기 보여줘야 돼?
판단 크림.
세 개짜리.
아니 여기 보여주는 거 아니야? 이거 봐.
거기 보여, 거기 보여줘야지. 이게 진짜 그 슈크림 그거다. 홈런볼 겉에 싸져 있는.
그지 맞아. 근데 되게 프리미엄.
어, 전 포크로 딱 찝는데 바삭하길래 엄청 바삭바삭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진짜 슈네.
음.
음,
이거 너무 귀엽죠?
진짜 귀엽다.
이게 비구리라고 이 근처에 유명한 도넛집이 있는데 그 비구리의 비아이, 그러니까 로고고요. 그 비구리랑 여기 카이렌 리아라는 아이스크림이랑 콜라보해서 만든 거예요. 도넛 아이스크림도 있고.
음.
맞아, 아이스크림 빨리 녹으니까 마저 빨리 먹어보겠습니다. 안녕.
길 가다가 인사 들어왔는데 여기 사람들 엄청 많아요. 현지인들도 많고 뭔지 모르겠어. 막 연근 있고 막 옥수수 있고 이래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요. 사람들이 맛있다 그래가지고.
근데 진짜 빙수의 연근이라니. 진짜 어떻게 생각하세요?
조금 무섭긴 한데 도시락.
어, 좋아. 좋습니다.
공항 빙수.
핸드메이드 빙수. 진짜 지나가다가 사람이 너무 많길래 어, 여기 뭐냐고 물어봤는데 빙수집이라 그래서 들어왔거든요. 그냥 진짜 맘대로 넣어도 상관없다고 해서 저희도 한번 <laughs> 골라봤는데 과일이라고 하는 거 대충 많이 넣었거든요.
저도 우리가 넣은 거는 여기 막 뭐 어떤 구기자라고 있고 여기 sticky rice도 있길래 sticky rice도 먹고 어떻게 망고 <laughs> sticky rice도 망고랑 과일이랑 많이 먹더라고.
맞아, 구기자도 있고. 먹고
우리 익숙한 이것도 있고 이거 뭐라고 하냐 이거 그 에 있는 것도 있고 멜론도 넣었고 그리고 뭐 무슨 아 맞다 타로.
어, 이거 이 그 프루 칵테일에 들어있는 타로. 저 타로 이렇게 생긴 줄 몰랐는데.
진짜 생 타로예요. 타로. 타로 밀크티 그 타로.
어,
밀크랑 코코넛 밀크랑 두 개 중에서 선택할 수 있었는데 우리는 코코넛 밀크로 했어요.
밀크랑 한번 먹어볼게요. 어?
난 내가 코코넛 밀크가 좀 뭔가 안 맞아서 그렇지.
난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데?
야, 빙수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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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코코넛 밀크 빙수 그지? 괜찮은데?
진짜 맛있어요. 음,
진짜 인위적인 색깔인데. 초록이 별로야?
아무 맛도 안 나.
진짜?
응.
초록이 먹을래. 응?
초록이,
아, 판단인가? 판단인 것 같은데? 얘는 뭐야? 이 빨갱이는 뭐야?
이 핑키, 핑키도 한번 먹어볼게요.
되게 아삭아삭해.
타로, <laughs> 오리지널 타로. 저는 타로 밀크티 되게 좋아해서 근데
그것도 곤약 같은 연근 같은 맛 나지 않을까? <laughs> 표정이 어때요?
근데 타로도 국물이랑 먹으니까 생각보다 먹을만해요. 맛있어.
무슨 맛이야, 타로는?
타로 맛.
타로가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타로 밀크티 그 타로.
음, 음,
อร่อย อร่อย. 예, อร่อย delicious.
음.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되게 그러니까 우리나라 팥빙수보다 식감이 살아있고 야채 많이 넣어서 그렇다고 해서 그냥 거슬리는 게 아니고 향이 엄청 좋아.
음.
왜냐면 우유나 우유 빙수는 코코넛이니까 코코넛 향도 더 살아나고 되게 이것저것 골라 먹는 기분이겠다.
음. 저희는 뭐 마저 먹고 가볼게요. 이따가 봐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
아, 태국에도 지역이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한식이 제일 맛있는 지역 이름이 어디야?
썰라도.
전라도지.
어.
여기도 이산 지방의 음식이 진짜 맛있거든. 이게 뭐냐면은 좀 확실히 우리나라 전라도가 막 액젓이나 장을 많이 쓰잖아.
어, 어, 어.
여기도 그 액젓을 많이 써. 꽃게가 들어간 쏨땀, 아니면 피시 소스도 예를 들어 뭐 제주도는 멸치 액젓 직접이라 액젓, 어, 멜젓 같은 거 막 그런 걸 많이 써서 더 쏨땀도 똑같이 피시 소스인데 좀 더 좀 더 그 fish flavor가 더 강하고 그래서 감칠맛이 더 강한 음식을 많이 쓰는 데란 말이야.
어, 어, 어. 멜젓 막 이런 것처럼. 어. 아. 아. 음, 음.
근데 또 치앙마이 쪽은 또 북동 쪽이랑 이산 지방이랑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산 음식점을 파는 식당에 와서 먹, 먹어보려고 합니다.
아.
아, 와, 양 많다.
오늘 음료쟁이로서 이 예쁜 컵에 들은 땡모 땡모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음,
진짜?
It's original, original.
진짜 맛있다.
진짜 수박맛 풍부.
진짜 그냥 수박, 그러니까 뭔가 설탕물이 아니고 진짜 수박 갈아서 먹는 것 같아.
어, 수박물이야, 수박물이요. 수박 씹어 먹는 것 같아.
진짜 맛있다.
진짜 방금 자고 일어나서 되게 입이 텁텁하고 그랬거든요. 뭔가 리프레시 되는 단맛이라서 계속 먹게 되네요.
갑니다.
콩카.
카오소이라고 해서 이거 북부지방의 카레 우동인데요. 이렇게 튀긴 면이 있고 밑에 이렇게 국수가 누들이 있어요.
이렇게 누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지금 한 입 먹어봤는데 국물 진짜야.
진짜 맛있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태국 국수 중 하나였어.
진짜?
근데 원래 이거보다 조금 더 진한데.
나 오리지널 좋은데 훈아?
뭐 너무 좋아.
아니면 여기다 덜어서 이거 한번 만들어봐. 아니 여기다 덜으라고.
살짝만 먹어.
맛있네.
그래서 이게 위에 똑같은 면을 똑같이 튀겨서 올려요. 그래가지고 카레 국물에 튀긴 식감이랑 면의 쫄깃한 식감이랑 같이 딸려오는 거야.
먹어볼게요. 이 튀긴 면이 무슨 맛이냐면은 진짜 그냥 면을 튀긴 맛이에요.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이 면이 카레를 이미 먹었어 다. 카레 다 먹어서 노르스름해가지고 면에서도 카레 맛이 나. 거기에 이런 닭고기가 들어가 있거든요. 조금 조금씩. 그 양파의 그 매운맛? 양파 매운맛 있잖아요. 그게 싹 느껴지면서 진짜 리프레시 딱 되는 느낌?
그래요? 사실 여기서 주는 양파는 양파도 아니에요. 샬롯이라고 해서 양, 우리가 쓰는 흰 양파보다 훨씬 더 달고 덜 매운 양파거든.
음, 아, 어쩐지 그래서 뭔가 양파를 물에 담가 놓은 매운맛을 살짝 뺀 느낌의 양파인데 그런 양파인데 진짜 그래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맞아. 한국에서는 되게
계속 카오소이 먹고 싶다고 계속 그랬거든요.
나 계속 카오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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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거든요. 이거 볶음면이라고 하는데 면 자체가 특이해요. 면이 뭐냐면은 보니까 얘네 마마라는 태국 라면이 있거든요. 신라면 같은 그, 그 라면으로 만든 볶음면이에요. 이게 이렇게 공심채 같은 것도 많이 들어있고 태국 고추나 야채로 만든 볶음면인데 결국 특이한 거는 이 라면으로 만든 볶음면이다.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무슨 맛이에요?
딱 굴소스랑 간장 같은 느낌, 그 맛이야. 파시유 맛인데 면이 라면 면인 거지.
이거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공심채 약간
Chinese 브로콜리, green bean, Chinese green bean, 공심채도 있습니다. 이거는 절대 싫어할 수 없는 맛. 뭔지 알지?
지금 칠리를 살짝 뿌렸어요.
음.
훨씬?
랍이라는 물에 데치는 태국식 민지볶음이거든요. 이건 또 이산지방 음식인데요. 배추원도 볶음이었는데 근데 그렇게 요리를 해요. 특이하게 진짜로. 볶다가 물을 넣어. 어, 어.
음, 아 그래?
그리고 국물도 있고. 근데 이게 밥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이 샬롯이랑 샐러리의 향이 이 랍이랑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여기 진짜 진짜 강추해요. 진짜 현지 느낌인데 진짜 건물도 막 진짜 현지 느낌이에요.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허름한 데를
너무 맛있네요, 진짜 여기. 저희 이제 다음 달 가게로 가볼게요.
다음 가보겠습니다. 어, 여기는 쏨땀 우돈이라는 곳인데 쏨땀이랑 무슨 숯불구이집을 파는 곳 같아요. 그래서 어, 사실 누가 뭐 추천해준 건 아니고 그 구글맵 리뷰가 천사백 개나 되길래 그냥 근처 클릭해봐도 되길래 한번 와보려고 들려봤어요. 근데 되게 엄청 넓은데? 먹어봐야 알 것 같아요, 사실상. 저희도.
오케이, 일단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와,
숟가락이 없네. Chopstick no? 짠.
위에 계란도 올라가 있어. 솔, salted egg 같아.
어, 위에 계란 있고, 어, 땅콩도 있고. 콩당.
이건 뭐?
음!
맛있어.
음! 음, 음, 음. 진짜 맛있다.
이 쏨땀이 원래 맵고 짜고, 근데 여기에 옥수수의 그 단맛도 더 올라가니까
어, 일반 파파야 솜땀이랑 다른 느낌이다.
다른 매력.
음.
아삭아삭한 거 없는데 옥수수의 그 달큰함이 있다. 맛있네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저 워낙 옥수수 좋아하기도 하는데 진짜 맛있다. 처음 먹어봤거든요, 옥수수 솜땀.
먹어봐봐.
계란, 소금 계란?
삭힌 계란, 소금에 삭힌 계란. 어때?
참 계란 맛이야.
그래?
음. 짠 계란 맛?
그래?
엄청 짜요, 근데. 물 좀 먹어볼게요.
어, 진짜 짜다 근데. 그냥 못 먹.
진짜 짜요.
어.
짠 계란이야.
진짜 맛있다 이거.
이게 진짜 옥수수랑 땅콩이랑 같이 먹으니까
옥수수가 우리나라 찰옥수수처럼 쫀득쫀득하지가 않고 초당처럼 되게 수분기가 톡톡 튀어요 안에서.
음.
하나 씹을 때마다.
음, 음.
그래서 더 이런 샐러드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다리가 거의 무슨 진짜 망치 수준이야.
엄청 커, 그지? 거의 우리나라 막 십오 호 닭 막 이런 느낌이야.
어. 어. 와, 다 분해 해체하는 거 보이세요? 장난 아니죠?
해체 끝! 우! 사실 해체는 못했지만 살구 충분히 같아. 먹어봐. 그래, 이거 찍어 먹고 진짜 맛있다.
음! 고기가 닭구이?
어제 그 맛이야. 뭐? 어제 그, 어, 그지?
어.
근데, 응.
그 맛이랑 비슷한데 뭔가 좀 다른데?
소스가 어제보다 더 맛있어.
진짜 맛있는 게 뭐냐면 밥이랑 같이 먹으니까 밥에 살짝 약밥 맛 나면서 어, 쫀득쫀득하면서 고기가 싹 그 쫀득함을 더 더하게 해주니까 진짜 맛있어요.
응, 쫀득, 쫀득쫀득. 진짜 맛있다, 이거. 소스가 진짜 오늘 역대급 맛있다, 이거. 그죠? 그지?
음!
소스가 진짜 맛있어.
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매콤해가지고 이런 게 근데 다 지금 태국 북부 음식이야, 사실 지금 먹고 있는 게.
뭐?
태국 북부 음식들이야, 지금 먹고 있는 게.
북부? 치앙마이보다 더 위쪽? 아, 지금 태국 북부 음식을 즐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저는 날개를 뜯기로 했어요.
옥수수 솜땀 미쳤네.
진짜,
<laughs> 진짜 미쳤어요. 옥수수부터 진짜 맛있어.
음, 진짜 오길 너무 잘했다. 날개도 진짜 날개 봐.
나 진짜로 거의 무슨 갈매기 날개 같다. 닭 날개 안 가고.
음! 음. 치킨은 언제나 맛있다.
치킨 후레 다 먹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거건갑.
저희의 세 번째 음식. 이게 남독이라는 거래. 훈그리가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해서 시켜봤는데
맛있었으니까 나 그때 진짜 맛있게 먹었었는데 그때. 어때? 불맛나?
일단은 처음 접해보는 저로서는 되게 시나몬?
되게 민트도 올라가고, 민트야 민트.
맞아.
되게 flavor가 되게 센 음식이야. 매콤하고 달콤하고 민트향에. 근데 이거 보면은 샐러드인데 여기 민트 이렇게 올라가 있고 목살 부위에 샬롯에 이렇게 돼 있어요.
맛있어?
진짜 맛있네.
맛있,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내가 진짜 엄청 좋아해서 미국에서 항상 태국식당 가면 꼭 시켜먹는 게 이거였거든. 음.
아, 진짜? 훈그리의 진짜 베스트였대요. 베스트 태국 음식. 밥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어, 여기 보면 이게 무슨 깨 같은 게 뿌려있잖아.
어.
근데 깨가 아니야.
뭐야?
쌀가루야, 쌀가루.
아, 진짜?
바삭바삭하잖아. 고기도 심지어 따뜻하잖아.
맞아. 조금 먹었.
숯불에 구워가지고 버무린 거란 말이야, 드레싱에다가.
음, 음,
딴 데는 숯불에 구워서 그걸 또 잘라서 버무려준단 말이야. 그래서 들-, 샐러드야, 어떻게 보면 돼지고기 샐러드야, 따뜻한 샐러드.
어, 어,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원래 불맛도 들어가, 숯불에. 원래는. 얘는 숯불에 안 구운 거 같긴 한데.
음.
혹시나 나중에 남쪽은 영어로 되는 데서 spicy pork salad 있으면 꼭 시켜드세요.
아, 진짜 여기 진짜.
강추! 저는 올해 치앙마이 열 끼 먹은 것 중에서 근데 여기가 베스트입니다. 훈그리 픽.
아, 진짜?
어, 진짜. 진짜 이산 음식이 이런 맛이거든요. 어, 자극적이고 맵고, 와, 여기 진짜로 진짜 대박이에요. 어, salted egg 쏨땀 난 태어나 처음 먹어보고 책에서만 보던 거예요.
어, 어,
제가 관심 있으니까 맨날 책 보거나 유튜브로 공부하던 음식이잖아요.
어, 어.
또, 또, 와, 진짜 제대로 감동이다.
태국 음식 사장님이 추천한대요.
강추입니다, 진짜. 한번 와보세요.
근데 지금까지 돌아다녔던 모든 음식점이 다 맛있었어요. 그래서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가게 이름 뭐지?
어, 우돈.
우돈. 쏨땀 우돈.
강추, 개강추, 완전 강추, 창창창!
네, 안녕. 자, 저희 수중 발레, 수중 발레에 푹 빠지신 분입니다, 지금. <laughs> 가려 소용없다. <laughs> 한번 잠수해주세요. <laughs> 오, 잘하네, 근데. 물개인데, 물개? 어렸을 때 수영 칠 년이나 했대요. <laughs> 보여줘, 보여줘. 다시 한번. 발 synchronize. 발, 발레, 수중 발레.
또 해?
<laughs> 심취하시, 심취하셨습니다, 지금. <laughs> 오, 오. <laughs> <laughs> 아, 진짜. 아, 잘한다, 근데 너. 어떻게 발이 위로 올라오지? <laughs> 잘하네. 잘하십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거건갑.